지금 보브컷은 레이어드 컷 1번. 살짝만, 큰 변화 없이 살짝 레이어드 쿵. 그럼 이거는 살짝 보브컷. 조금 무겁게 원하는 손님은 이렇게 자릅니다. 특히 긴 머리 자를 때는 이런 느낌이 보브컷이에요. 일자 A라인이에요. A라인 이런 머리. 보브컷이 좀 무겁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안 자릅니다. <laughs> 저는 요즘 이렇게 안 잘라요. 왜? 요즘 이렇게 안 잘라요. 밋밋합니다. <laughs> 근데 긴 머리에서 와서 보브컷 하려고 그러면 전 대부분 처음 이게 제일 좋아요. 레이어 컷 1번처럼. 잠깐 고급스러운데 무게감도 있고 그렇게 티나지 않는 스타일로 자를 거예요. 항상 ear to 섹션 뜹니다. 자, 우리 섹션 바람머리 기억나죠? 똑같아요. 바람머리 2cm가 첫 번째 판넬이고 occipital bone 아래는 45도. 각도는 조금씩 조금 조금씩 드는 거예요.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2cm 첫 번째 판넬 약간 사선으로 했죠. 조성대로 약간 사선. 자, 원하는 기장 우리 2cm예요. 기장 자릅니다. 원하는 기장대로. 원하는 기장대로 자를 거예요. 딱 잘랐습니다. 뒤에서 일자. 그러면 자, 나자냐?
네?
여기는 이제 몇 도 들어야 될까요?
45.
그렇죠. 45도. 45도 가운데예요. 가운데. 가운데. 어디? 아래 보고 아래 걸 가져오셔야 돼요. 빛을 보세요. 한 번, 두 번, 아래 보이나요? 잘라줍니다. 가만히 계세요. 이제 어디 볼 거죠? 어디? 아래 옆에.
옆.
옆에 볼 거예요. 옆에. 혜태?
네.
왜 제가 옆에 본다 그랬죠?
A 라인. 사이드 안쪽에 뭐지?
A라인인데? 자, 조용하세요.
사이드 베이스.
그렇지! 사이드 베이스. 정답이에요. 정답이에요. 사이드 베이스 하려고. 그리고 다시 기장. 이게 몇 도죠?
45도.
아래. 아래 보이죠? 바짝보다 미세하게 약간만 길게 자르세요. 이제 어디? 옆에. 가만히 계세요. 옆에. 섹션 다시 뜹니다. 2cm만 뜰 거예요.
다시 섹션을 약간만 사서 오케이. 다시 한 번, 두 번, 45도, 55도 사이. 아래, 이제 어디? 옆에, 옆에 어디? 여기랑 여기 연결. 이렇게 돼야 돼요. 여기를 맞추셔야 돼요. 다시 한 번, 두 번, 일자. 여기 돼야 됩니다. 여기 나중에 자를 거예요. 박스형 치킨. 이제 여기서부터는 두 장이 조금 나왔다. 그럼 섹션도 약간만 더 A라인. A라인. 약간만 더 A라인. 여긴 두 장이 조금 더 나왔어요. 그러면 뭐 45에서 55, 65도 되겠습니다. 보이나요? 이게 자르는 게 아니고 라인에서 약간만 더 길게 잘라줘야 돼요. 0.1mm. 저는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자르잖아. 그럼 또 여기 걸 파먹어요. 그럼 층이 너무 많아지는 거야. 안 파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디 빼고 좀 빼서 옆에. 다시 한 번, 두 번 빼고 옆에. 빗질합니다. 오케이. 다시 섹션 1cm 뜰 거예요. 1cm 뜰 거예요. 자, 다시 동그랗게. 여기는 몇 도? 한 70, 85 되겠다. 그쵸? 그러면 보세요. 보이죠? 이해했나요?
네.
가만히 계세요. 아래가 아니고 옆에예요. 다시 연결되죠? 섹션은 사선, 손 모양 일자. 간결하죠? 아씨, 자를 게 없어. 써니까?
네.
왜 자를 게 없을까요?
잘 잘랐어.
아니, 사이드 베이스니까 안 자르려고. 안 자르려고. 그래서 나중에 박스형으로 checking하는 거죠. 다시 보세요. 빗질하는 거 보세요. Direction. 여기 85도, 95도. 아래 약간만 더 빼는 거예요. 0.1mm만 더. 가만히 계세요. 혜택 쉽지 않아요?
다 보는 걸 싫어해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왜 보는 게 쉬운지 알아요? 쉬워 보이는데 저는 안 되지? 제가 왜 쉽게 자르는 줄 알아요? 아는 사람?
많이 잘라서.
아니, 고수라서 그래요. 고수라서 그래요.
고수라서.
고수라서 그래요. 고수. 쉽게 가리키는 거, 쉽게 자르는 건데 안 되는 거야. 그럼 제가 고수라서 그래요. 고수. 중수가 아니고 고수. 다시 보세요. 몇 도? 이거는 90도 되겠다. 85도. 바짝 아니에요. 약간 길게 자르죠. 가만히 계세요. 일자. 옆에.
써니까 제가 네이프 기장은 단발머리예요.
네?
몇 센치가 가장 이쁘다고 그랬을까요? 기억나요? 단차 조용하세요. 단차가 제가 몇 센치가 가장 이쁘다고 그런 적 있을 거야.
4cm.
어? 3cm가 이쁩니다. 근데 신기하게 자르면 그 3cm가 돼요. 3cm, 2cm, 1cm 나와요. 두 장 커트예요. 신기하게 신기하게 나옵니다. 이거는 90도, 100도 되겠다. 아린데 보세요. 바짝 아니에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됐습니다. 이러면 단차가 몇 cm 나나 신기하게 보세요. 딱 3cm가 납니다. 신기해요. 두 장이 그래서 그래요. 다 했죠? 이제 박스형 checking. 아까 나사님에게 물어봤어요. 손 모양 어떻게 하냐? 손 모양 그대로 이렇게 올 거야. 이대로. 이대로 와야 되죠. 자, 여기 몇 도죠? 85도. 사이드 베이스 85도. 이걸 잘라주는 거죠. 그대로 65도, 그대로 45도, 그대로 15도. 자, 이게 뭐가 어려워? 왜 저래?
어려워요.
안 어려워. checking하는 건데.
채팅이 안 맞다는 선생님.
자, 이걸 잘라줘야 됩니다. 이걸 왜 하냐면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을 거예요. 이 커트가 원래 세로로 이쁜데 초보자분들이나 보시다시피 다 연세가 있는 분들은 세로 커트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로 자르고 checking을 세로로 하는 거예요.
왜 저러?
자, 그럼 다시 세로로 볼까요? 여기도 checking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네.
똑같아요. 세로 자른 거. 단차는
3cm.
뒤에 이렇게 되면 A라인 딱 돼요. 이렇게. 신기하게 A라인이 이렇게 딱 나옵니다. 단차 이 정도. 여기 A라인 나오고 나오죠. 이렇게 딱 나옵니다. 3cm 이렇게 살짝. 이해했나요? 오케이. 자, A라인이에요. 보세요. 우리가 바람머리는 딱 이렇게 있죠?
네.
똑같아요. 백사이드 가장 똑같고 A라인은 이렇게 돼야 됩니다. 하셨나요?
네.
근데 지금은 일자로 자른 머리라서 보브 단발이 안 나와요. 짧아서. 그러면 백사이드 있죠? 이 머리를 뒤로 가져오세요. 바람머리 반대로.
음.
반대로. Backside 1cm. 여기 1cm 자르면 안 되죠. 백사이드 반대로 1cm만. 여기만 자르셔야 됩니다. 그러면 딱 A라인 나와요. 다시 1cm 뗍니다. 다시 어디 백사이드 1cm 뒤로 오세요. 뒤로. 여기만 자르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네.
다시.
앞에 기장 안 자릅니다. 다시 끌려오는 것만 자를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약간 A라인이 벌써 나왔어요. 모양이 만들어준 거죠. 이해됐어요? 자, 이렇게 잘라주고, 그리고 2cm가 첫 번째 판넬이요. 똑같아요. 2cm가 첫 번째 판넬 이렇게 떠야 되겠죠. 백사이드 어디? 90도. 손 모양이 약간 사선이죠. A라인. 손 모양이 사선. 한 번, 두 번, 세 번, 사선. 여기, 여기. 살짝만 자르셔야 돼요. 튀어나온 데 없습니다. 잘라주고 다시 약간 사선, 사선, 여기만. 별 자를 게 없습니다. 앞에는 자르면 안 됩니다. 다시 그대로 90도 주세요. 백사이드 연결. 보이죠? 여기만. 가운데를 잘라줘야 머리가 좀 더 A라인 나와요. 이렇게. 많이 안 잘라도 모양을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A라인처럼. 아까 일자였잖아. 미세하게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A라인은. 지금 일자잖아요. 이 머리를 A라인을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 다시 자, 뜹니다. 잘라주고 다시 뒤로 빗질해서 느낌 자를 게 별로 없다. 오케이. 혜태 오세요. 자, 2cm가 첫 번째 판넬이고 한번 잘라보세요. 2cm가 첫 번째 판넬이 튀어나오는데 이건 아니, 이거예요. 이건 앞머리 짧아서 그래요. 그리고 다시 연결. 여기도 연결. 자를 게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checking. 두성이 나왔죠. 수박 섹션, 수박 섹션 checking, 수박 섹션, 수박 섹션, 다시 수박 섹션, 수박 섹션, 수박 섹션. 커트는, 기본 커트는 약간 일자 머리에서, 아까 일자 머리였죠. 미세하게 우리가 A라인처럼 살짝 나와요. 이게 살짝 보브컷이요. 단차는 3cm 있고 A라인 나오죠. 이렇게 나오죠. 연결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A라인 나오죠. 일자였죠. 이렇게 모양을 차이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큰 변화가 아니고 이게 미세하게 스타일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숏 보브컷은 레이어 커트 2번처럼 가장 보편적인 스타일이에요. 10명 중에 한두 명이 이런 스타일이고 6, 7명이 지금 하는 스타일 숏 보브. 그리고 10명 중 한두 명이 disconnection 보브컷. 숏 보브컷이에요. 조금 더. 이 머리에서 숏 보브컷 나오기는 어려워요. 짧기 때문에. 근데 자른 느낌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숏 보브컷을 연습을 많이 하면 crochet checking, crochet checking 할 때 되게 좋습니다. 기장은 안 자를 거고요. 그러면 기장부터 손님이 원하는 기장, 기장은 안 자를 거예요. 기장은 살짝만.
기장 살짝만. 다 잘랐죠? 자를 게 없죠? 그럼 이제 여기서 딱 섹션 반을 나눌 거예요. 섹션 딱 반을 나눌 거예요. 나눌 거예요. 자, 우리 조금 전에는 여기, 여기, 여기 잘랐죠? 반대가 돼야 돼요. 여기, 여기, 가운데 연결하셔야 됩니다. 그게 조금 더 슬림해요. 자, 우리 왼쪽에 섹션 어떻게 떴죠? 사선, 사선, 사선. 똑같아요. 섹션 뜨는 건 똑같아요. 우리 아까 왼쪽 섹션 떴잖아. 똑같아요. 2cm가 첫 번째 판넬입니다. 2cm가 첫 번째 판넬이에요. 자, 이렇게 뜨고 몸은 가운데로 오셔야 됩니다. 가운데로 와야 돼요. 이제 가운데. 가운데 오고 뭘 자르는데 섹션은 약간 사선이죠. 그럼 손 모양이 사선입니다. 사선이고 이 라인, 페이스 라인, 힙 라인 있죠. 이 라인에서 이렇게 자르면 파먹어요. 이렇게 손을 잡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이 라인에서. 이건 너무 말고 이렇게만. 이거예요. 이렇게 자르면 파먹습니다. 이렇게. 박스형처럼 이렇게. 그럼 손 모양 잡아볼게요. 45도인데 아래 보고. 근데 양쪽 끝에는 잘라주면 안 돼요. 자, 봅니다. 한 번, 두 번. 45도인데 아래 옆에 안 잘라주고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간결하게. 끝에는 잘라주면 안 됩니다. 다시 사선. 기장부터 여기 연결하고 다시 한 번, 두 번. 손 모양이 이렇게 오셔야 돼요. 맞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욕심내지 말고 여기부터 연결을 하세요. 이쪽은 연결하세요. 자를 게 별로 없을 거예요. 그리고 바로 cross checking, on base 보세요. 이게 on base지. 한 단은 사이드 베이스인데 안 잘라주고 연결. 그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1라인 딱 나옵니다. 이렇게. 조금 더 슬림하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이게 cross checking 할 때 제일 좋습니다. cross checking 할 때. 2cm가 첫 번째 판넬이고 보세요. 기장 길지 않고 오른쪽 보세요. 라인에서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르는 거지. 사이즈 똑같아요. 그대로 보세요. 이렇게. 뒤에서 일자 조금 길다. 다시 문제 낼 거예요. 조용하세요. 잘 보세요. 문제 낼 거예요. 조용하세요. 1번, 2번, 3번, 4번. 조용하세요. 얼마나 집중하나. 민서 몇 번이에요?
저는 3번.
3번이죠. 맞아요. 찍었어? 3번이지. 자, 보세요.
너무
어디? 보세요. 이 각도 이렇게 되셔야 돼. 이렇게. 이 라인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이렇게 돼야지. 가만히 계세요. 여기. 크로치킹 바로. 여기만. 그래 머리가 이렇게 딱 나옵니다. 딱. 그럼 여기를 귀 뒤로 넘기시는 게 더 슬림합니다. 귀 뒤로 넘겨서 여기만 자르셔야 돼요. 여기 자를 게 없습니다. 그게 조금 더 슬림하게 뺍니다. 이렇게. 안 자르고 귀 뒤로 여기만 자르는 거예요. 귀 뒤로 여기만 자르는 거예요. 오케이. 2cm가 첫 번째 판대. 한 단은 똑같아요. 어디? 똑같아. 한 단이. 여기. 한 단은 똑같습니다. 맞죠? 그리고 두 단에 이제 손 네 마디 잡으세요. 손 네 마디 바로. Two section 손 네 마디 잡고 이제 여기는 버티컬로 하셔야 돼요. 층이 좀 더 있어야 돼요. 버티컬. 같은 90도인데 가로보다 세로가 조금 더 슬림합니다. 90도. 그러면 이렇게 자르셔야 되는데 여기서 90도 버티컬. 버티컬 이게 90도예요. 자, 보세요. 어디를 보냐면 90도 맞죠? 여기를 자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첫 단에 가로를 안 잘랐으면 이것 자르면 다 파먹습니다. 라인은 그대로 써야 돼요. 슬림하게만 하는 거예요. 다시 on base 가운데 보이나요?
네.
이걸 자르는 거예요. 한 단만 미세하게 살짝만 뒤로 가주시면 돼요. 살짝. 그래서 뒤로 가주는 건 앞에서 다시 자를 거예요. 다시 on base, on base 여기만. 그러면 조금 더 슬림해졌어요. 근데 보통 엄마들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커트 단발, 단발 커트 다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위에도 똑같죠? 위에도 아래 보고 위로 연결. 아니면 오버존 자른 거 이렇게 연결. 싫어. 나 이렇게 자를 건데 이렇게 다 똑같습니다. 근데 저는 사이드는 항상 버티컬로 자릅니다. 이렇게. 똑같이. 왼손이 두 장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슬림할 거예요. 이해됐나요?
네.
오케이. 자, 오른쪽은 바로 자를 거예요. 이해 안 되신 분?
이해 안 된 분, 이거 하고 이제 바로 리프 커트 가셔야 됩니다. 리프 끝내야 돼요, 오늘은. 자, 어떻게? 귀 뒤로, 여기만 뒤로 가져가세요. 끌을 게 없으세요. 한 달 보름 있다가 한 번 더 오시면 될 것 같으세요. 모양만 제가 해드릴게요. 그러면 자랄 때 이 모양 그대로 나옵니다. 다시 2cm 첫 번째 판네. 오른쪽 백 사이드 자르는 거 똑같아요. 어떻게 자를까? 오른쪽 라인, 라인, 여기만. 그리고 뒤로 연결. 자르고 보자. 그러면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시 손 네 마디. 사이드 어떻게 자르죠? 저는 오른쪽 이렇게 자릅니다. 90도. 보이나요? 이게 아니고 이걸 자르는 거예요. 그래 안 파먹어요. 이걸 자르는 거죠. 보통 분들 이걸 잘라줘요. 다 파먹습니다. 한 단은 살짝만 뒤로. 이해 안 되신 분? 써니까 어때요? 오버 자르는 거 다 똑같죠? 오버. 이렇게 슬림하게. 그리고 top 반대쪽으로 빗질합니다. 이렇게. 이제 앞머리 하셔야 되죠. 앞머리. 어디? 눈썹 끝 연결하셔야 돼요. 눈썹 끝. 눈썹 끝 여기 1cm 대고 90도 두세요. 여기만 잘라줘야 돼요. 자를 게 없어요, 보통. 엄마들 보통 앞머리 자를 게 없습니다. 없고 top 앞머리 연결. 다시 top 앞머리 연결. Top 앞머리 연결. 이렇게 이제 마지막 checking. Checking 알죠? 다 똑같아요, 5번은. Checking, 수박 섹션 돌아가면서 checking, 돌아가면서 checking합니다. 다시 왼쪽, 여긴 checking할 게 많아요, 항상. 보이죠? 왼쪽은 항상 많아요. 이걸 안 잘라주면 2주 지나면 머리가 붕해집니다. 이걸 잘해주면 2주 지나도 계속 이뻐지고. 그래서 checking 항상 해주셔야 돼요. 긴 머리는 솔직히 차이 안 나요. 이런 머리는 뭐 checking 의미가 없습니다. 짧은 머리. 이런 머리 그냥 머리 대충 잘라도 몰라요. 모르잖아. 알아요? 대충 다듬는 거 모르잖아. 그래서 고데기 할 거거든. 몰랍니다. 아니야? 민감해? 아니, 예를 들어. 이해하시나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틴닝 안 해도 좀 전보다 처음보다 머리가 조금 더 슬림한 보브컷이 나와요. 슬림한 보브컷이 나와요. 이렇게. 더 슬림하죠? 가볍죠? 여기도 아까보다 조금 더 슬림한 뒤에도 이렇게. 저는 이렇게 자르고 나서 이제 disconnection이 들어가죠. Disconnection 들어가죠. 그럼 6회차 때부터 하시면 돼요. 이게 돼야 돼요. 이해하셨나요?